안녕하십니까. 영어교육 전문가 저술가 찰스 리입니다. 우리가 영작을 배운다고 그러면은 어, 문어 오형식도 배웁니다. 그렇죠. 문어 오형식. 근데 이제 우리가 그 영어의 그 syntax, 문어 구조가 너무나 다양하고 복잡하기 때문에 사실 문어 오형식으로 배우는 것도 상당히 진전된 그 발상입니다. 그런데 우리 실제로 그, 어, 영어를, 영어로 표, 우리가 생각하는 것을 영어로 표현하자고 그러면은 문어 오형식으로는 너무나 부족합니다. 부족한 이유가, 아, 있습니다. 부족한 이유는 뭐냐? 우리의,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쓰는 그 한글의 생각이 그렇게 문어 오형식에 맞춘 만큼 그렇게 간단하지 않다는 이야기입니다. 왜 그러냐면은 생각해 보세요. 우리가, 아, 나는, 어, 매일, 어, 뭐, 우유를 마셔. 마신다고 그걸 간단한 것을 해본다고 합시다. 그러면은 나는 마신다 우유를 하는데 매일이라는 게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? 또는 어, 내일 아침에 너 누구 만나지? 이런, 이렇게 간단한 것을 해본다고 합시다. 그러면은 누구를 만나지는 거기에 기본 오형식에 들어갈지 모르지만 내일 아침이라는 것은 그 문어 오형식에는 포함되지 않는 겁니다. 그런데 이런 것까지 포함을 해가지고 문어 오형식으로 하기는 너무나 문어 오형식이 너무나 간단해가지고 실제로 써먹을 수 없습니다. 또 문어 오형식을 주어 동사, 뭐 주어 동사 목적 뭐 이렇게 쭉 배워가지고도 실제로 그 간단한 것도 해보려고 그러면은 우리 한글은 보어에서 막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자, 그런데 영어는 뭐 저기 이렇게 긴 문장 뭐, 뭐 한 페이지나 되는 이런 긴 문장도 넣고 보면은 실제로 한 가지 순서로 돼, 한 가지 순서로 돼 있습니다. 또 우리가 생각할 때 뭐 이렇게 구나 절은 몇 가지 순서로 돼 있을까 생각하지만은 그것도 한 가지 순서로 돼, 돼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우리가 못하는 부분은, 영작을 제대로 못하는 부분은 사실은 문어 오형식을 못해, 못한다는 그런 것도 있지만은 사실 그보다는 더 복잡한 거가 구나 절을 못하는 겁니다. 구나 절 중에서도 특히 구나 절 중에서 주어나 동사 이렇게 문어 기본 순서하고 똑같은 순서가 들어가 있는 그 부분에서 여러분이 막히기 때문입니다. 이런 걸 잘, 잘 할 수 있어야 아, 생각한 대로 영어를 뭐 정, 정답, 영작을 한다 할지 말로 한다 할지 이걸 쉽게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그걸 잘하는 방법은 아, 영어의 그런 그 문어 구조를 잘 알아야 하, 하, 알아야지 잘 할 수 있는 것은 당연하지만은 한글에 대한 것도 잘 알아야만 어, 그것을 잘 할 수 있습니다. 그 이게 복잡한 것은 아닙니다. 한글에 대한 것도 단, 단지 뭐, 어, 몇 분 정도, 또 영어에 대한 것도 단지 몇 분 정도면은 어, 여러분들이 영어를 막 몇 년, 어, 한 삼 년 정도, 뭐 초등학교, 어, 중학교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육 년 정도, 십 년 정도 했다고 그러면은 단지 뭐 몇 분 정도는 또 뭐 한 시간 정도만 배워도 충분히 이것을 할 수, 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런 방법으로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냥, 그냥 뭐 문어 오형식으로 한다고 그래가지고, 문어 오형식 하고 뭐 단어만 외운다고 그래가지고 절대로 되는 건 아닙니다. 자, 이런 방법으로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